You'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
제가 만약에 그 상황이 뒤바뀐 상황에서 그런 간병을 해야 된다고 했으면 저는 겉으로 표현 안 했겠지만 속으로는 많이 힘들었을 것 같거든요. 제가 꼭 일어나서 갚도록 하겠습니다.
2시, 2시부터 기도 소리가 들려요. 1시, 2시부터. 그렇게 4시까지 하고 다 같이 새벽 기도를 가죠. 그럼 엄마 언제 자겠어요? 1시간도 못했어요. 엄마가 그렇게 울면서 두세 시간씩 기도를 했어요. 아마 엄마가 강했었던 것 같다, 누구보다 더. 그렇지만 혼자서는 가장 힘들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때 당시에 생각해보면 진짜 많은 분들이 와셨어요. 태어나서 처음 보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기도도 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정말 과분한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기도로 인해서 정말 이렇게까지 좀 좋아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정말 제가 앞으로도 그분들에게 보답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제가 점점 더 좋아져서 일어나는 방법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여튼 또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다른 힘든 분들이 저처럼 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가족 구성원이 장애를 입고 나니까 또 많은 심경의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애를 바라보는 생각들이 좀 궁금합니다.
형이 2014년 5월에 다치고 이제 19년 3월이잖아요.
그죠?
이게 조금 조금씩 쌓여서 5년이 되니까 운전도 해, 혼자서 대소변도 해, 밥도 먹어, 혼자 잘 다녀요. 간병이 이제 필요 없죠, 당연히.
지금 솔직히 말해서 둘 중에서 누가 더 간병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일단 이렇게 5년 동안에 바뀐 모습을 보니까 이제 형 솔직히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형은 똑같이 형인 거예요. 사실 축구 안 하는 형인 거죠. <laughs> 나중에 일어나면 축구 할 거예요, 무조건.
가족으로서 걱정되는 심경이 많이 컸을 거예요, 그죠?
물가에 내놓은 애 보는 심정이랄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laughs> 이거는 얼마 전 일인데 <laughs> 형이 이제 휠체어를 그 문 앞에서 이제 뒤로 살짝 밀었는데 그 옆에 계단이 있었어요. 근데 물론 형 당연히 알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 엄마가 오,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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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진짜 지금 30대 애기가 됐어요.
처음에는 정말 물가에 내놓은 애 같았죠. 근데 형은 이제 의지가 엄청 세니까 혼자서 하고 싶은 거야. 혼자서 해야만 되니까, 적응을 해야 되니까 우리 신경 쓰지 말아라. 나 잘 갔다 올게. 막 하는데 우리는 그냥 마지못해 그냥 그래 다녀와라 하고 집에서는 벌벌벌 떨고 있었던 거죠. 얘 잘못되면 어떡하나. 집에서 큰 소리 나면은 저희 가족 다 달려와요.
<laughs> 환우의 가족으로서 좀 그분들에게 조언이 될 만한 이야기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마음 놓고 의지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족들한테. 환우의 가족 입장에서 이 사람이 뭘 부탁해도 다 들어주고 싶고 같이 힘들고 싶고 힘들어도 그러고 싶거든요. 그래서 가족한테 미안하니까 자기 혼자 삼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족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또 환자 된 사람의 입장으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되게 적절한 그런 조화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가족들에게 기댈 부분을 기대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최대한 혼자 하려고 많이 노력하세요. 그럴 때는 가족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환자가 혼자 할 수 있도록. 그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에게 장애란 무엇인가요?
저희 가족은 솔직히 형이 이제 장애를 입게 되면서부터 더 끈끈해졌어요. 우리가 다 같이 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이니까. 한마디로 하면은 장애는 저의 가족을 단단하게 묶어준 끈이다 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박수! 지금 오산 IC를 방금 빠져나왔는데 지금 운전하고 있는 이 드라이버 박위에게 하고 싶은 질문이 있다면?
결혼은 언제 하실 건지.
<laughs> 이거 콘티에 없었던 거 아니야? 도착지에 거의 다 왔거든요?
맞아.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엄마 아빠 저 직장 잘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몸 잘 챙기고 운동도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아니, 너 첫 월급인데 형 뭐 안 해주냐?
형 여기 내려주면 돼 이제. <laughs>
야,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해줄게요. 뭐 해줄까?
여자친구?
여자친구? 솔직히 형이다.
응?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진짜 나왔어요.
아니, 솔직히 이런 형이 어디 있습니까? 오산까지 이게. 오늘 아무튼 첫 게스트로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또 저희는 또 다른 영상에서 한번 콜라보 한번 해야죠.
알겠습니다. 아무튼
한 주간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잘생겼다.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You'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